<laughs> 야, 이 녀석아, 이 녀석. 남의 집에서 남의 집이 아닌가? 얘 집인가? 아, 그러네. 아, 죄송해요. 네, 내가 남의 집에 와가지고 지금 <laughs> 큰 소리를 쳤네. 죄송합니다. 오지마, 오지마. 저거는 플루토늄이니까 필요 없어. 그치, 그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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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밖으로 나가버리고. 왼쪽에도 리튬 없나? 제가 생각보다 느려가지고 엄청 느려요. <laughs> 갑자기 뛰어오진 않겠지? 뒤에 숨어. 여기는 플루토늄하고 다네요 저게. 눈 마주치지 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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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내가 어디로 왔었지? 이쪽인가? 잠깐만. 근데 저렇게 느리면은 내가 공격을 해볼 수 있지 않나? 때려볼까? 데미지가, 데미지 들어가네? 몬스터를 소환하네요? 잡았고. 여기서 그냥 계속 이것만 쏘면 되는 거 아니야? 총알에 물론 한계가 있고 제가 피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괴물을 미친듯이 소환합니다. 와우, 총알. 오케이. 사라져라. 야, 계속 나오는데? 아, 쟤도 뽑네? 점점 센 괴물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총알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내가? 와우! <laughs> 와우, 스릴 있구만. 야, 계속 뽑는데 쟤 언제 죽지? 이래가지고는 배터리가 곧 또 다 될 텐데. 오케이. 어? 빵야! 괴물을 끊임없이 소환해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총알 얼마나 남았지? 총알은 아직 많이 있어요. 좋았어. 총알 한번 어느 정도 달을 때까지 해보죠. 아, 레벨업. 우와, 뭐야, 뭐야, 뭐야. 호! 야, 이 좁은 데서 깨를 소환하네? 대단한데요? 기무낙지 머리를 써라. 이것도 보면 꼼수. 죽었나? 아, 죽었어? 와우, 깜짝이야. 옆에서 나오지 마. 무섭잖아. 깨가 한 마리 있는데요. 와우. 오케이. 빵야! 빵야! 하! 와우! 얘는 adult다! 아니, 얘는 어린애가 아니잖아! 처음으로 큰 깨가 나왔어요. 엄마 깨. 오! 와우! 하지만 공격 패턴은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야, 이 좁아 터진 데서 싸우려니까 힘드네. 와우! 좋았어. 잡았다. 야, 어른 깨는 처음 보네. 야, 대빵 잡은 건가? What? 아, 얘 남았구나. 야, 물감 쏘는 애. 뭐야? 야, 이거 내가 잡았나? <gasps> 세상에. 오! 오! 얘는 뭐 주지? 어? 뭘 얻었어요? 뭘 얻었지? 오! 뭐야, 라이플 주네? 얘가 무슨 총을 줘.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총을 왜 주죠? Powerful Automatic Rifle. 총알이 없는데요? <laughs> 야, 이 크기 보소. 무슨 이런 애가 다 있냐? 여기저기 뭐 알 깐 건가? 저 알이냐? 뭐 부서지진 않네요. 부서지면 그게 더 징그러울 것 같아. 오케이, 여기 남아있던 플루토늄도 안전하니까 뭐 마저해서 나갑시다. 아짜. 저 괴물 자체는 뭐 공격 수단도 없는 것 같고 빠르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쫄몹들을 소환하는 게 저 친구의 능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크기만 딥다 컸네. 우리 집 옆에 있던 광산에서 총알을 많이 얻어놨던 게 뭐야. <laughs> 야! 야, 이 녀석아! 이 녀석! 남의 집에서 남의 집이 아닌가? 얘 집인가? 아, 그러네. 아, 죄송해요. 네. 내가 남의 집에 와가지고 지금 <laughs> 큰 소리를 쳤네. 죄송합니다. 네. 여기 외계행성이었지? 지구가 아니잖아. 아, 근데 이거 왠지 나갔다 들어오면 또 리젠 돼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리튬 파밍을 하려면 여기 또 더 와야 되나? 한 번 더 들어와 봐야겠다. 리튬이 리젠 돼 있으면 또 여기 와야 되거든요. 저기 저 앞에 건물은 정말 쓸데없는 건물인 것 같은데 그나마 광산에서 리튬 파밍을 좀 했네요. 리튬 몇 개 있지 지금? 아, 보자. 50개 한 개 다 찾고 더 있을 텐데? 아니면 딱 50개인가 보다. 어떻게 딱 50개가 됐지? 좀 기다려, 호버바이크야. 한 번 더 들어갔다 올게. 개인적으로 이런 동굴을 돌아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네, 자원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겠죠. 여기서 ammo가 다시 생겼네? 이러면 꿀이죠? 네. 여기 싸우지 말고 계속 왼쪽에만 들어와도 이거 <laughs> 좋은데? 야, 이것도, 야, 대박. medikit이랑 붕대까지? 네, 정말 좋습니다. 이건 약간 밸런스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무한 파밍할 수 있는데 이러면? <laughs> 가벼울수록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깨들, 다리가 막 떨어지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야, 이거 딱 봐도 무겁게 생겼네. 야, 는 1kg밖에 안 하네. <laughs> 뭐가 도대체 무거운 거지? 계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리튬도 있겠구나. 리튬 가지러 왔습니다. 계십니까? 점프쟁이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왜 점프쟁이 안 보이지? 와우! 와우! 두 마리가 한꺼번에 나오시면 안 되죠. 오, 피해, 피해, 피해. 오케이. 하! 하! 오케이. 어허! 하! 하! 칼질을 받아라! 하! 아! 좋았어. 칼질이 세긴 훨씬 세죠. 아, 리튬 먹으려면 또 아까 그 보스 방으로 들어가야 되나? 그까지는 왠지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요. 아, 저기 있다. 저기서 먹고 가면 되겠네. 오케이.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리튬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먹기 위해서 난 또 저 보스방에 들어가겠지. 8개, 11개, 13개, 15개 먹었나? 17개군요. 아, 저 보스방만 들어갔다 나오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리튬 다 모으는데? 잠깐만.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없나? 아, 있네? 아, 보스 리젠 됐네? 세상에. 아니 뭐 보스가 리젠이 돼. 보스가 아니구만 이거. 저 리튬만 캐서 갈게요. 아, 리튬 캠 알아보네. 아, 오케이. 아, 안 보여, 안 보여. 일로와. 보스 때리지 말자. 보스 때리면 몬스터 소환하니까. 오케이. 와우. 한 마리 더 있는데 어디 갔지? 아, 몰라 몰라. 빨리 캐서 나가자. 리튬 캐서 나가는 거야. 됐나? 리튬이, 오! 좋았어. 이거는 뭐죠? 오, 다이아몬드 광석이야? 대박! 야, 다이아몬드도 여기 있네. 꿀인데요, 이거? 좋았어. 다이아몬드가 광석이 있었구만. 볼일 다 봤어. 굳이 보스 상대하지 말고 나갑시다. 티티티티티티. 아, 여기 왔으니까, 아, 플루토니움 마저 캐서 갑시다. 이것도 나중에는 보나마나 귀한 자원이겠지. 오케이, 좋았어. 목표를 달성했다. 아, 아이 징그러, 아이 징그러. 안녕. 정말 꿀같이 리튬을 캐서 왔습니다. 야, 여기서 리튬을 해결해버리네. 훨씬 노가다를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광산에서 리튬을 해결했습니다. 아, 목이 마르긴 한데, 아, 근데 가는 길에 이거 좀 더 해결할 게 있는데, 이거 가스도 좀 더 채워가야 될 거예요. 그리고 금도 이걸로 안 될 텐데, 금도 리튬만큼이나 필요할 거거든요. 확실한 건 hydrogen은 캐가야 돼요. 7번. 오케이. 어디서 가스를 캘까나? 여기서 캐죠.
오케이. Hydrogen good. 다 찾고. 으짜. 뿅뿅뿅뿅. 야, 이번에 이 정도만 퍼가면은 한동안은 걱정 없겠는데요. 네. 역시 호버바이크가 생기니까 정말 편리해졌습니다. 역시 문명이 발달해야 돼. 자, 집으로 돌아갑시다. 아, 후짜. 원래는 이게 집에서 지금 보면은 3km 정도, 네, 3000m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먼 거리인데요. 네, 원래 진짜 최소 30분에서 몬스터 만나고 이러면 진짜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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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길게는 막 50분씩 걸리는 거리인데 제 생각에는 이 호버바이크 타고 가면은 5분 안에 도착합니다. 진짜. 네. 와, 벌써 나왔어. 대박. 와, 정말 빨라요. 와우. 이건 진짜 5분 안에 왔네. 와, 대박이다. 호버바이크 만세. 만세. 치료 좀 해줘야지. 야, 그래도 리튬이 112개나 있네요. 112개나 있어. 그 다음에 골드가 필요한데 내가 금을 얼마나 가져왔지? 금 두 묶음이 단가? 아, 이거 모자랄 수도 있겠는데? 금을 일단 만들어 봅시다. 아, 금도 이거 보세요. 와, 금주개 하나 만드는데 금광석이 5개나 필요합니다. 거의 리튬급이야. 막 금주개가 9개 모자라 이러면. 아, 여러분 금을 좀 더 캐와야 우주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내가 금주개 짱 박아놓은 거 없나? 왜 집에 금 같은 거 숨겨놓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안 그랬나? <laughs> 자, 마지막 미션이다. 호버바이크야. 이제 우리는 금을 가져온다. 금만 있으면 돼. 오케이, 여기 precious metal들이 좀 있군요. 좋았어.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아, 티타늄 아나. 티타늄 필요 없어. 구리 필요 없어. 나에게 금, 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금을 달라, 금. 금 7개. 럭키 세븐. 티타늄 처리 가시고요. 좋았어, 금. 아, 금 많이 나오네. 이 정도면, 오, 금 추가로 나오고. 오. 뭐야, 몬스터인가? 어디지? 내 호버바이크를 지켜야 되는데. 어디서 무슨 몬스터가 오고 있지? 안 보이네. 빨리 모습을 들어. 여기 있구만. 오케이. 빵이야! 빵이야! Good job. 시체 줄 필요도 없어요. <laughs> 금 주세요, 금. 금 주세요, 금. 뭐야. 금, 나이스. 아, 좋아요. 이렇게 랜덤하게, 네, 추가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죠. 아, 운 좋아. 금, 좋아, 좋아. 아, 저 운이 좋은 운학. 좋았어. 야, 금 잘 나오네. 이거 리튬이랑 비교하면 뭐 정말 잘 나오는군요.
Precious metal. 좋았어요. 여기도 많이 있구만. 금 나와라. 금, 금. 아, 티타늄 필요 없어. 티타늄 저리강. 금 줘, 금. 아이, 다 티타늄이야 이거. <laughs> 전혀 precious하지 않거든. Copper 필요 없고. 아, 안돼. 금 줘. 여기는 금이 안 나와. 금이다. 오, 금이다. 금 good. 몬스터다. 어디? 뒤에 야금야금 오고 있어 이거. 어? 뒤로 안 돌아봤으면 맞을 뻔했네. 와, 운석 떨어진다. 오! 몬스터다. 티티티티. 따라올 테면 따라오봐. Follow follow me. 대박. 와, 벌써 왔어. 정말 빠르군. 휴. 나의 갓 hoverbike 고생했어. 수리는 미리미리 해줘야지. 이게 부서지면 정말 가슴이 아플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재료를 좀 모아볼까요? 서킷보드 5개를 마저 만들고 나서부터 쫙 모아주면 됩니다. 문을 여시오. 내가 왔노라. 물 마시고. 아, 서킷보드 5개. 둘, 셋, 넷, 5개. 딱 맞군요. 됐어. 자, 서킷보드 챙겼으니까 뭐야. 몬스터가 나의 spaceship 완공을 축하해주러 또 친히 방문하셨군요. 어디냐? 내가 친히 너희를 맞아주지. 아, 저기 오네. 마중 나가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깨가 있나? 쟤 한 마리 온다고 저런 소리가 안 날 텐데? 누가 또 있나? 네가 다 했어? 뭐야, 왜 이렇게 거창하게 와? 혼자 올 거면서. <laughs> 자, 재료가 뭐였더라? 여기 있다. 알루미늄 80, 마그네슘 10, 네, 플루토늄 10, 글라스 5, 스틸 5. 오케이. 일단 삽이 있을 텐데 삽 어디 갔지? 아, 8번이구나. 유리를 5개, 네, <laughs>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삽질 좀 합시다. 오케이. 자, 광석에 가서 알루미늄 80개죠. 알루미늄 일단 여기다가 100개 넣어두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 있었어야 돼요. 마그네슘 10개지만 넣어두고, 플루토늄도 넣어두고. 좋았어. 필요없는 티타늄은 다 여기다가 넣어두고 필요한 만큼만 놔둡시다. 예, 밤이 됐네요. 밤이 늦었지만 작업을 계속합시다. 된다! 드디어 spaceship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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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드디어 spaceship 완성이다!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첫 번째 제대로 된 탈 것. 사실 이게 제대로 된 탈 것 첫 번째라고. 와, <gasps> 왜 이렇게 커? 아, 이 정도 크기였어요? 아, 기지보다 크잖아 이거.
아니? 인벤토리도 짱 넓으네? 와, 이거 뭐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이 정도 크기일 줄은 제가 예상을 전혀 못했거든요. 타볼까요? 밤이긴 하지만. 어? 호! 뭐야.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 자, 잘못하면 깨질 텐데? 나 시작하자마자 이거 부수고 싶지 않은데? 오! 야, Good, good, good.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야, 대박이다. 세상에. 이렇게 멋진 거였다니. 와. 갑니다. 제가 또 GTA 같은 거 하면서 비행기 조종을 해봐가지고 대충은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네요. 와, 대박입니다. 멋있다, 멋있어. 야, 속도가 엄청나네요. 헬스가 있으니까 조심하긴 해야겠다. 땅에 잘못 추락하면은, 야, 지금 여기까지 벌써 왔네? 1초에 100m씩 가네. 아, 대박. 짱 빠르네, 보기보다. 라이트 켤 수 없나, 이건? 아, 아래쪽에 라이트가 있네. 여기가 이제 저희 집이죠. 아, 아무것도 안 보여. 큰일 났다. <laughs> 이거 시작부터. 우주선 시승한 날부터 이거 날씨가 안 좋아, 이거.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우주선 연료가 있네? 이 연료는 뭐로 보충을 하죠? 일단 우주선 여기다가 대놓고요. 이거 이제 아침이 되면은 좀 샅샅이 둘러보고 연료 주입구가 있을 텐데 한번 찾아보죠. 네. 연료라는 개념이 있으니까 연료 주입구도 있겠죠? 연료가 되는 자원도 있을 테고. 우주선은 이쪽에다 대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 오케이, 착지. 안전하게. 아, 완벽해, 완벽해. 깨 녀석을 상대해 줍시다. 여기 있구만. 네, 아이고 아이고, 내 비행기를 탐내러 왔나? 너한테 줄 수 없지. 너 같은 응? 조종 면허증도 없는 녀석한테. 나도 면허증 없지만. 덤벼! 아, 배터리 다 됐네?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빵야! 아이, 저쪽에 총 쏘면 안 되는데? 오케이. 빵야! 아하! 어허! 어허! 허짜! 허야! 잡았다. 어리석은 녀석. 그나저나 이 노트북은 처음에 뭐 하나 퍼즐 같은 거 주더니 그 뒤로는 영원히 안 쓸 모양이에요. 이거 뭐하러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자, 드디어 아침이 밝았군요. 시운전을 할 때가 왔다. 제대로 된 시운전을. 좋았어. 탑승! 오, 오케이. 대충 조종하는 법은 알았으니까 한번 쫙 둘러보고 옵시다. 오케이. 고도를 높여라. 최대 출력!
야, 이 행성 저쪽으로 가면 아무것도 없겠죠? 네, 일단 한번 가볼까요? 가쪽을 한번 빙 돌아봅시다. 야, 이 높은 건물 호버바이크로는 빨리 왔지만 이걸로는 진짜 너무 빨리 오네. 와, 정말 아름다운 행성이에요. 이렇게 위에서 보고 있으면. <laughs> 밑에서 돌아다닐 때는 정말 피곤한 행성이지만. 와, 오, 조심조심. 이게 얼마짜리 비행기인데 조심해야 돼. 이게 시야가 막 편안하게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서 아예 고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맵 구석구석을 편하게 볼 수는 없네요. 그나저나 이 우주선을 이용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다고 들었는데, 다른 행성으로 어떻게 가는 거죠? 오, 시프트 하니까 가속이 되네? 와, 가속하니까 시속 800km. 와, 이거는 거의 뭐, 아니 걸어다닐 때랑 탈 것이 있을 때랑 이렇게 게임이 차이가 나도 됩니까? 너무 차이 나는데. 이봐 이봐 이봐. 거의 뭐 내 손아귀에 있소이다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면은 한순간에 게임이 그냥 뭐 맵 둘러보기 게임이 됐네. <laughs> 자, 여러분, 아오지스 뉴던 오늘 열심히 일을 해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야, 우주선 밤에 보니까 완전 멋있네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저 우주선을 타고 다른 행성으로 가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다른 행성에서 구해온 자원을 바탕으로 여기 아직 만들어보지 못한 다양한 탈 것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특히 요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네, Heavy Class OAMU. 일단은 이걸 먼저 만들긴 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요청해 주셨던 메카크랩. 네, 요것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노가다를 하도록 하죠. 네, 아오지스 뉴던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히 계세요. 바이.